여기가 하시엔다 느낌인가? 아, 하시엔다 느낌인가 보다. 근데 그거 치고는 사람이 좀 적긴 한데. 지붕 탈 수 있나? 아, 모르겠고. <laughs> 저는 파쿠르 유저라고요? 지붕만 타면 그만이야. 여기 한 네 명 내렸는데? 앞에 있는 것 같은데? <laughs> 개구리다! 이게 개굴 펌프다. <laughs> 이게 개굴 펌프다! 와! 와! 다 이겼다! 개구리는 강하다. 후... 여러분들 그냥 펌프가 짱인 것 같아. 이거 뭐야, 이 쓰레기 총. 어? <laughs> 총이 쓰레기여서 그래, 이거. 제가 보기엔 총이 쓰레기야, 총이. 펌프가 최고시다. 드론 전용방은 또 어디 있어? 아하, 어, 삼뚝 있다. 들어가고 싶어. 그러면은 드론 있었나요, 드론? 드론이 있네. 여기서 스크스를 버리고 드론 잠깐 써보자. 오, 역시 동그란 건 뭐가 있구나. 제발, 제발! <laughs> 이런 거 말고요. 아니면 아드레날린 같은 게 나오는데 확정으로 나와야 되는 거 아니에요, 여기서는? 그리고 이쪽에서 싸움 난 것 같거든요. 제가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경박사는 안 떴죠? 백한 마리 달마시안 좀 착한 느낌이죠?
저 차 왜 이렇게 잘 가요? 저 차 왜 이렇게 잘 가? 바퀴 하나 없는 주제. 고지대 라인을 먹으러 갑시다. 아, 이쯤 어디 공간 먹고 있으면 될 것 같거든요? 아, 그래도 치사하네, 진짜. 지들은 에스알이라 이거야? 차 타고 내려갔으니까 없다고 생각할 때 롤롤로 가서 시쿠리타 막아야지. <laughs> 오늘 축구 여덟 시에 하고 있을걸요? 보고 오려고 했는데 제가 오늘 늦잠 자서 늦게 일어나가지고 약간 방송을 너무 빨리 키면은 피곤, 힘들어서 안 될 것 같고 방송을 너무 늦게 키면은 또 그럴 것 같아서 그냥 축구 포캐스트 보는 거. 아래서 발소리 난다. 아저씨 올라와봐. 이 아저씨 자꾸 파밍할까? 지금 이 기회? 한 대 맞춰놨고요. 아, 파밍! 죽고 싶잖아! 자기장 안 걸렸네? 여기 왼쪽에도 사람 있고 저쪽에도 사람 있죠. 위에 많고. 그게 좀... 어... 요 라인을 먹어봐야겠는데? 우와! 앞에서 두 명 싸우고 있어요. 이거 잡아야 돼! 여기 하나, 저기 하나. 어, 생각보다 여기 사람 없나 지금? 네 명밖에 안 남았는데 갑자기? 뒤 사람 없어졌나? 있다고 생각했는데?
아저씨 좀 죽으면 안 될까? 아, 왜 기절이야? 여기 있는 사람 하나랑 저기 있는 사람이 라스트인데 아저씨 왜 기절? 수트 한 번만 써볼까? 아, 네 개밖에 없는데 근데. 그리고 이 사람은 왕! 엔투포네? 어떡하지? 연막 하나 끌고 차 살짝 앞에다 대야 되나? 이 둘 다 in circle이 아니에요. 왼쪽 분이랑 저 둘 다. 나 아저씨도 in circle이 아니야? 다 같이 사이좋게 in circle이 아니다? 왜? 죽었? 수류탄이 없네. 나이스! 어, 그래도 치킨 하나 가져갔다.
미션 성공.